안녕하세요, 요니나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어, 고정지출을 조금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고정지출 통장이 따로 있어요. 이제 직장인이신 분들이나 또는 고정지출이 그렇게 어, 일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다양하게 나오지 않는 분들은 보통 월급 통장에서 음, 이체를 하거나 결제를 하는 편인데, 저는 이제 월급도 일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언제든 들어와도 이상하지 않은 프리랜서이자 일 인 기업이기 때문에 저는 뭐 특판이나 이런 것들을 할 때에도 별도로 막 며칠에 몰아서 하기 이런 건 없어요. 물론 음, 적금은 보통 가입할 때 저는 일 일로 이체를 하는 편이에요. 이유는 어, 제가 이제 하단 링크에 걸어둘게요. 제가 최근에 발행어음 하나 가입했었거든요. 발행어음이 쉽게 얘기를 하면 증권사의 적금 통장 느낌이에요. 근데 여기도 적금이기 때문에 한 번 납입할 때 자동이체를 걸어두면 언제 납입을 할지 정할 수가 있거든요. 제가 거기 블로그에다가 캡처를 했는데 일 일에 납입하는 것과 말일에 납입하는 것과 이제 친절하게 이자를 비교를 해주더라고요. 한 삼만 원 정도 차이가 났어요. 같은 달인데도 일 일에 넣을지 말일에 넣을지에 따라서 그렇게 금액이 이자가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. 요 부분도 참고하셔가지고 나중에 여러분들 저축 가입할 땐 적금은 일 일로 이체하는 것을 추천을 합니다. 이 부분은 나중에 제가 저축 파트에서도 한번 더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고정지출이니까요. 음, 제가 고정지출을 좀 관리를 해야겠다 하는 생각을 든 게 정신이 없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이것저것 가입하다 보니까 이게 제대로 들어가고 있는지 좀 헷갈릴 때도 있고, 그리고 좀 요즘에 토스뱅크 통장에 꽂혀가지고 이왕이면, 어, 입출금 통장도 좀 더 이자를 많이 주는 은행에 넣어두면 좋지 않을까라고 해서 기존에 있던 일 금융권에 있는 입출금 자유로운 통장 보통 영 점 일 퍼센트에 들어있는 자금들을 다 토스로 넣고 있습니다. 이제 많은 분들이 토스를 핀테크로 좀 생각을 해서 위험하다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. 토스도 일 금융입니다. 일 금융이라고 하면 신한이나 우리나 국민, 그리고 카카오뱅크도 일 금융인데 이게 토스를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마찬가지로 오천만 원까지는 예금자 보호가 가능해요. 그래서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어, 오천만 원까지는 나름의 안전장치가 있기 때문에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자, 그러면 좀 해보겠습니다. 저는 이제 고정지출 통장이 하나 있어요. 고정지출 통장을 음, 토스뱅크로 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, 이제 제가 좀 통장 속성 중에서, 특징 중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토-, 속성이 타행 자동이체에 대한 부분입니다. 이제 요즘에는 어, 인터넷 전문은행들이 많이 생기면서 기존 은행들도 타행 자동이체 면제권을 몇 회를 주는데요. 전 몇 회 가지고는 좀 불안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최대한 많이 줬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생각했던 게, 제가 강의 때는 항상 이 통장 이름을 얘기를 하는데, 제가 쓰고 있는 통장이 어떻게 보면 최초로 종이 통장 없이 나온 입출금 통장입니다. 그 당시에는 굉장히 획기적이었죠. 요즘에는 너무 아무렇지 않게 당연하듯이 비, 어, 비대면으로 가입을 하면 종이 통장 발급받지 않는데, 이 당시만 해도 엄청난 획기적인 거였어요. 이 통장은요, 그 당시에도 금리가 좀 높았고요. 지금은 그렇게 높지 않은 걸로 기억을 해요. 근데 제가 좋았던 게 타행 자동이체 수수료 요것들이 월 천 회가 면제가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천 회까지 저는 안 쓰더라고요. 많아봤자 뭐 이십 회 정도 쓰는 것 같은데, 이게 보장이 되니까 이제 편하게 쓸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면 소소하게 매달 마지막 주 금요일, 넷째 주 금요일인가? 금요일에도 이자가 들어옵니다. 그렇게 많이 들어오진 않지만 그래도 묵혀있는 동안에 알아서 이체가 막 되는 동안에 어, 이자도 조금 조금 받을 수 있으니까 저는 이걸 사용을 해요. 그래서 지금 오랜만에 자동이체 좀 정리 좀 해보려고 로그인 해가지고, 어, 보고 있어요. 여러분들도 고정지출 정리하실 때 막연하게 생각으로만 하지 마시고 데이터가 있으면 로그인 하셔가지고 같이 보면서 진행을 하면 부족한 부분도 좀 체크할 수가 있고, 어, 그리고 어, 이게 왜 자동이체가 되어 있지 하는 것들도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. 음, 저는 최근에 한번 했었는데 한 번 더 이제 또 발행어음도 오십만 원씩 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, 관리를 좀 해보겠습니다. 기존에 있는 거를 좀 체크를 할 거고요. 그리고 나중에는 새로 등록해야 할 것들도 체크를 해보려고 합니다. 지정일도 나와요. 말일인지 일일인지 뭐 십구일인지 이런 것도 나오기 때문에 어, 이 부분도 확인해 볼 수 있고, 그리고 언제까지 제가 이체를 설정해놨는지도 확인이 가능해요. 그런 부분들도 좀 꼼꼼하게 기록을 해주면 더 좋겠죠.
전 순서대로 조금 해보겠습니다. 전 매달 연금저축에 넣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사 일로 지정을 했고요. 어, 이유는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. 일 일로 해도 되는데 이때 왜 사 일로 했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기간은 이천삼십 년으로 했네요. 삼십 년 십이월 사 일로 했습니다. 그래서 삼십 년 때 다시 제가 걸어두면 되겠죠. 적금. 그다음에 오십만 원씩 제가 적금을 넣는 게 올해 만기예요. 그래서 요거 가지고 하면 되고, 이십삼 일. 음, 이십삼 일에 청년 희망적금 신한 이것도 오십만 원. 이거는 꼭 청년뿐만 아니라 제가 신한은행 오 대 금리 좀 맞춰보려고 했기 때문에 이거는 삼십일 년까지 했습니다. 그리고 삼십 일, 그다음에 삼십 일에 적금 새마을 오만 원. 어, 이천이십삼 년? 이십삼 년 십삼월 삼십일인데 여기 틀린 게 있어요. 주기를 제가 일 개월로 해야 되는데 십이 개월로 했어요. 큰일 날 뻔했어요. 그러니까 십이 개월이면 한, 일 년에 한 번만 이체를 하는 건데 제가 원하는 거는 매달 이체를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거 바꿔야겠네요. 이체 날짜, 이체 주기. 이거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 왠지 제가 이거를 해야겠다고 생각한 이유가 이런 좀 찝찝함을 해결하기 위해서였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기록하는 거에도 그냥 급여라고만 적어놓겠습니다. 반대로 해놓고 그다음은 말일이 있어요. 말일에는 청약 이렇게 해놓고 저는 십만 원씩 넣습니다. 이것도 삼십 년으로 했네요. 삼십 년이 뭔가 안 올 것 같은 날짜로 만들었나 봐요. 그리고 부모님 국민연금, 부모님 이것도 십삼만 원으로 했어요.
요거는 이십팔 년 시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. 그래서 이 날짜가 지나기 전에 미리 한 번 더 갱신할 수가 있어요. 자동이체 홈페이지 들어가면 변경해서 날짜 변경도 가능하니까 그런 부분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. 제가 지금 이거를 리스트만 쓰는 이유가 오늘 촬영 날짜가 토요일이에요. 주말은 자동이체 등록이 안 돼요. 그래서 음, 미리 좀 리스트 적어놓고 월요일에 바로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한번 정리해볼게요. 발행어음은 엔에이치투자, 아이에스에이는 제가 매번 돈 생길 때마다 넣어야지 했는데 잘 안 넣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아이에스에이는 조금 있다가, 얘는 한국투자인데 이것도 삼십 년 삼월 말일이고 금액은 좀 생각해 볼게요. 소수점 투자도 한투인데 주기도 똑같고 이것도 말일인데 이거는 십만 원씩 합니다. 십만 원씩 이체하는 걸로 하고, 해외 투자는 미래에셋 쓰고 있고요. 주기도 일 개월, 말일, 그다음에 해외 투자는 올해 목표가 한 달에 오십만 원씩 넣어두고 쓰자였는데 이것도 지금 막 주식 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달부터 해서 삼월부터 해가지고 사월부터 좀 본격적으로 해보려고 합니다. 국내 주식은 저는 메인이 엔에이치예요. 그래서 나머지 증권사들은 좀 정리를 해나가고 있는 단계이고, 엔에이치투자이고 주기도 일 개월 똑같이 삼십 년 삼월 말일로 할 거고, 국내 주식도 마찬가지로 오십만 원씩 좀 넣어보려고요. 그동안은 있는 자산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, 어, 좀 방치되어 있는 돈들도 많고 그래가지고 요렇게 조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한 달에 오십만 원씩은 좀 투자를 해보자 이렇게 정리를 하고, 그리고 이제 궁금해 하실 분도 있는데 제가 아이알피도 있어요. 아이알피는 한 일 년에 삼백만 원 넣는 게 목표거든요. 근데 아이알피에 대한 이체 부분은 없죠. 이유는 저는 아이알피 경우는 나중에 세금 환급 받을 때 있잖아요. 그 환급을 다 공돈이라고 안 쓰고 여기에 넣는 거예요. 삼백만 원까지는. 그러면 확실히 연말에 제가 아이알피에 넣을 금액에 대한 부담이 줄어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오월 달에 연말정산하면 환급을 혹시나 받게 되면 그 환급 금액을 여기 넣는 거죠. 그리고 최근에 부가세도 작년 기준, 작년 하반기 부가세도 환급이 돼서 여기에 넣어놨습니다. 그래서, 음, 아이알피는 이렇게 하고 이제 하반기 때 부가세 외에 이제 아무것도 없으니까 세금 들어올 게 없으니까 이 하반기에는 남은 금액이 만약에 백만 원이다. 그러면 나누기 육을 하는 거죠. 그러면 한 십육만 원, 십칠만 원, 월 십칠만 원 정도로 확 줄어들죠. 이거는 또 하반기에 가서 저는 육 개월까지만 고정지출로 빼는 거죠. 이렇게 해서 저는 좀 관리를 합니다. 음, 세금 부분은 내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아이알피에 넣어놓지는 않고 전 토스뱅크에다가 넣어놨어요. 그래서 그게 만약에 세금이 발생하면 거기 안에서 일부 지출을 하고, 그리고 이제 세금 낼 게 없다라고 하면 아이알피로 넣습니다. 이제 아이알피로 바로 넣지 않는 이유가 세금이 만약에 발생했을 때 아이알피에서는 인출이 불가능해요. 중도 인출이 할 수가 없어서 특정한 이유 빼고는. 그래서 저는 아이알피 넣을 때는 최대한 끝에 연말에 이제 절대로 내가 이 돈은 안 빼서 쓸 수 있다 할 정도로 될 때 그때 좀 진행을 하는 편입니다. 어, 그래서 남은 금액, 제가 지금 뭐 국내 주식이나 해외 투자나 에 대한 부분은 좀 돈이 그 통장에 좀 있어요. 혹시 몰라서 놔둔 돈이 있어가지고 그 돈을 다 다시 고정지출 통장으로 옮기고 새롭게 좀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저의 고정지출 통장은 이렇습니다. 그래서 매달 얼마씩 저축을 한다든지 얼마씩 투자를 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이 방법으로 한번 써보시고요. 아, 그리고 뭐 체크카드나 신용카드로 빠져나가는 금액은 음, 뭐 고정지출 통장으로 하셔도 괜찮고, 아니면 그 해당하는 카드랑 연결되어 있는 은-, 은행으로 하셔도 괜찮습니다. 음, 생각난 김에 저도 좀 정리를 해야겠어요. 지금 빠져나오고 있는 게 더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정리 이제 마무리 하려고 하는데 지금 생각난 게 있어요.
뭐 그냥 알아서 통장에서 빠져나가는 이체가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리고 카드값이라든지 그런 부분은 자동이체 조회에서는 나오지 않기 때문에 따로 산업은행에 대한 계좌를 조회를 해주시면 좋고요. 저는 일 개월로 조회를 한번 해볼게요. 분명히 빠진 게 있을 것 같아요. 출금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. 네, 맞아요. 어, 십사 일에 카드값이 나갔네요. 네. 요거가 있고요. 그리고 금액은 계속 변경이 돼가지고 확정을 못 짓겠어요. 아, 그리고 칠 일에 노란 우산 공제 금액 사십이만 원 나가고 있고요. 네, 이렇게 되네요. 그러면 전 추가할 게 카드를 또 쓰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신한카드 쓰고 있어가지고 요거를 그냥 고정지출로 넣어야겠어요. 도모아 요거를 대충 얼마 정도 쓰냐면 삼십에서 사십만 원 쓰니까 이렇게 하고, 그리고 어, 제가 또 카드 하나 더 쓰는데 카카오에서 뭐 하나 쓰는데 요거가 보통 사십만 원 언저리 쓰기 때문에 얘를 카카오뱅크에 넣어두고 막 관리하면 좀 헷갈리더라고요. 그래서 아예 얘도 두 개를 지금 바꿔야겠어요. 요거는 카드 결제하는 거는 주말 상관없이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요거 강, 어, 강의란다. <laughs> 어, 영상 끝나고 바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어, 여기에 있었던 자잘한 통장의 잔금들을 다 고정지출로 놔둘 수가 있겠죠. 네. 이렇게 해서 저는 지금 계속 흩어져 있는 돈들을 다 고정지출로 모으거나 아니면 토스뱅크로 모으고 있어요. 그 돈들을 이 자투리 통장들을 다 몰아가지고 넣어두고, 그리고 또, 음, 주의할 점은 그렇게 일반 입출금 통장을 다 영원으로 만들어 버리면 휴면 계좌가 돼가지고 못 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좀 불편함도 있기 때문에 좀 생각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보통, 어, 통장을 거의 다 써요. 은행 거를. 그래서 매번 로그인이 귀찮아서 오픈뱅킹 걸어두고 확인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만 원, 뭐 오백 원, 뭐 천 원 이런 것들이 발생할 때에는 바로바로 다 여기로 이체를 합니다. 오픈뱅킹은 일 일 일천만 원 한도까지이기 때문에 일천만 원처럼 큰 금액 아닌 이상은 매일매일 발생하면 확인할 수가 있어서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요거 좀 관리해서 정리를 하는 편입니다. 네. 이렇게 저는 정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시간 내셔가지고 고정지출이 어떻게 발생하고 있고 계속 다양한 은행에서 빠져나간다라고 하면 저처럼 하나로 묶어서 관리를 하셔도 괜찮겠죠. 지금 찾아보니까 제가 이 통장에 평균 삼백오십만 원 정도 넣어둬요. 그랬더니 이자가 한 달 동안에 들어온 게 삼천육백삼십구 원 정도가 들어옵니다. 그래서 세금 다 떼고 실제 받는 금액이 이 정도 나옵니다. 그래서 저는 딱 보통 여기 고정지출에는 삼백오십만 원 정도 넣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어요. 그렇습니다. 어, 물론 여기 있는 거 다 더한 다음에 해도 괜찮긴 해요. 근데 저는 삼백오십만 원 정도로 좀 기준을 잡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, 어, 좋아요랑 구독 추가해 주시고요. 혹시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리고 덕분에 뭐 잘 하고 있다라고 응원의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버전, 뭐 비상금 통장이라든지 파킹 통장 제가 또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알려드리러 오겠습니다. 그럼 나중에 또 만나요. 안녕.